그래가지고 이게 당도도 높고 맛이 아주 좋습니다. 부사처럼 보관이 잘 되는 품종이라. 맛이 어때요, 어머니?
아삭아삭하고 상큼해, 달아. 이틀 전에 비 오기 전에 땄어요. 비 오면 맛이 없을까 봐.
5kg에 45,000원이고 10kg에는 85,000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선물용으로 5kg 정도 하시면 딱 적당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망패드 요렇게 하나 씌우고 요렇게 해서 딱 흔들리지 않게 딱 깔끔하게 해서 여기 속리산 사과에서 택배 박스에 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안녕하세요, 삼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저희가 엊그제 황금사과를 수확을 했는데 추석 전에 선물하실 분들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황금사과 지금 선별을 다 해놨습니다. 추석 선물로 맛있는 사과 해보시라고 저희가 선물 세트 준비했으니까 필요하시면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는 더 맛이 좋아진 것 같아요.
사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4년근 나무에서 수확한 황금사과인데 이게 작은 나무에서 수확한 사과일수록 맛이 좋습니다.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도 저희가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깎아서 먹어봅시다.
그래도 이 사과는 아주 파란해가지고 속이 좀 노라면서 고로고롬한 빛이 나게 이제 한쪽에 익기 시작하면 따는 겁니다. 너무 완숙되면 안 되고 딱 맞게 땄습니다.
저희가 재배를 할 때 비료 안 주고 퇴비만 주고 재배를 하고, 그래가지고 이게 당도도 높고 맛이 아주 좋습니다. 부사처럼 보관이 잘 되는 품종이라 저희도 저온창고에 넣어놨더니 1년 정도
지금 작년 거 몇 개 있는데 시들어서 그렇지 오히려 시들어가지고 더 달아.
부사보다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잘 모르셔서 그렇지 드시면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고 맛도 좋습니다. 맛이 어때요, 어머니?
아삭아삭하고 상큼해, 달아. 이틀 전에 비 오기 전에 땄어요. 비 오면 맛이 없을까 봐.
그렇죠.
이틀 전에 땄는데 오히려 한 일주일 지나고 열흘 지나면 더 맛있어집니다. 숙성이 되면 야물고 씹히는 맛도 있고.
연하고 맛있죠. 그리고 거의 17브릭스 이상입니다. 그 정도면 사과 엄청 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사가 보통 14브릭스 정도밖에 안 되는데 17브릭스가 넘기 때문에 달고 맛있습니다. 크기별로 판매가 되는데 보통은 12개에서 15개 사이에 포장이 돼서 나갑니다. 요게 5kg 기준 12개에서 15개, 5kg에 65,000원, 10kg는 125,000원입니다. 이건 5kg고 2배 되는 양이 10kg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보여드리려고 5kg씩 다 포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종이컵으로 사이즈 비교를 해보시면 이게 12개에서 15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16개에서 19개 사이, 가격은 5kg에 55,000원이고 이것도 크기가 보시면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선물하기에 이렇게 두 가지가 가장 좋고 10kg는 105,000원 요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12개에서 15개, 요건 16개에서 19개 사이입니다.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보다 좀 더 작은 거 5kg에 45,000원이고 10kg에는 85,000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선물용으로 5kg 정도 하시면 딱 적당하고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배송비는 무료 배송이고, 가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12개에서 15개 사이 5kg에 65,000원, 10kg에 125,000원, 그리고 16개에서 19개 사이 55,000원, 10kg는 105,000원, 그리고 20개에서 25개 사이는 5kg에 45,000원, 10kg에 85,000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문 방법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전화 주문이 너무 많다 보니까 문자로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인터넷에서도 제가 구매할 수 있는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인터넷이나 문자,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근데 전화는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laughs> 가급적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어머니랑 저랑 둘이 포장하고 택배 보내고 주문받고 하다 보니까 배송은 좀 늦어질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추석 전에는 다 저희가 도착할 수 있게끔 보내드리고, 추석 전 택배 마감은 10월 1일 날 수요일 날 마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주문하신 분들은 수요일 아침까지는 당일 발송이 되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추석 연휴가 지난 다음에 그 이후에 발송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하루 이틀 이렇게 연착된다고, 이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니까 그 정도는 좀 참아주시면 많이 많이 감사드립니다.
9월 말에 수확을 한 노란 사과인데 속노란 사과라 그래가지고 드셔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10월 중순쯤에 나오는 그런 품종이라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요거 판매하고 이제 또 나오니까 그거는 저희가 문자로 알려드리든 수확했다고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나중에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택배 포장은 저희가 요렇게 해가지고 망패드 요렇게 하나 씌우고 요렇게 해서 딱 흔들리지 않게 딱 깔끔하게 해서 여기 속리산 사과에서 택배 박스에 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안심하시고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작년에도 드셔보긴 했지만 그래도 맛있다고 생각하시면 많이 주문해 주세요.
사과는 어디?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
많이 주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